안녕하십니까? 이번 주에도 돌아온 아고라톡입니다. <clears throat> 저희 먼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인호.
저는 황교안. <laughs>
저는 곽동헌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는 먼저 한국 우파 청년들에 대한 얘기와 그리고 찰리 커크 추모에 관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혹시 그 한국 우파 청년들에 대해서 어떻게 아는 부분이 계신가요?
제가 이제 한 16년 미국에 살다 와서 이제 미국 가기 전에랑 갔다 와서 많이 한국이 바뀌어 있는 거를 좀 보고 놀랐는데, 그거에 또 이어서 연장선상에서 갑자기 그 신드롬 같이 한국의 그 보수 세력이 생기는 걸 보고 뭐 반갑지만 그래도 좀 기이한 현상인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그 주축이 우리 20대, 30대 그 청년들, 특히 또 남자들이 이렇게 주도하는 거로 보여서 좀 제가 이제 나이가 좀 차이가 나다 보니 좀 같이 좀 어울릴 기회가 없어서 왜 그런 현상이 생겼는지 하고 원하는 게 뭔지, 그들이 뭐 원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모이면은 그런 것들이 좀 궁금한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원인은 다양하게 있겠죠. 먼저 기성세대와는 다른 미디어의 발전, 기술 발전도 하나의 원인일 것이고, 그리고 기존 세력들의 이런 좌파 쪽 세력들의 페미니즘이라던가 아니면 갈라치기 이런 거에 대해서 당하고 거기에 대해서 반발 심리로 이렇게 올라온 것도 있을 것이고요.
예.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이제 비교적 관심이 없던 그런 청년 계층들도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이후로 이건 아무래도 큰 사건이다 보니까 관심을 좀 더 갖게 되고 이 사건에 대해 배경을 알아보게 되고 그렇게 돼서 알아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런 물결이 크게 일어나게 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물결이 대개는 뭐 잠깐 있다 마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보시나요?
네.
청년들의 물결이.
예, 이제 뭐 일시적으로 생긴다면은 말씀하신 대로 좀 그냥 생각이 어떤 감정에 치우치다 보니까 이런 논리적인 생각이나 이성적으로 해서 이렇게 모이거나 했을 때 이제 금방 나눠 분열되거나 깨지거나 또 서로 공격할 수도 있는데, 보니까 너무너무 막 눈물이 나고 그럴 정도로 그래서 제가 광화문도 몇 번 나가봤지만 그땐 또 젊으신 분들이 잘 눈에 띄질 않아서 그래도 참 너무 대견하고 그래서 이게 좀 잘 됐으면 좋겠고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를 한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쵸. 네.
저는. 예.
네.
청년들이 이 운동을 계속 할 것 같아요. 과거처럼 또 중간에 중단될 것 같아요.
계속해서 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네, 왜냐면 일단 제 얘기를 좀 해보자면 제가 이렇게 관심을 좀 갖게 된 계기는 저는 계엄이었거든요. 왜냐면 저는 그 계엄 이전에는 정치에 큰 관심은 없었어요. 국내에 뭐 어떤 사건이, 정치적 사건이 일어나고 돌아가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별로 알지 못했고 관심도 별로 없었고 딱히 내 일은 아니라고 생각했고 딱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다만 그냥 기본적 이념 자체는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 경제, 뭐 작은 정부 이쪽에 가까웠던 것까지만 있었고요. 그런데 이제 계엄이 딱 터진 이후에 한 일주일까지는 저도 그때까지도 별로 무관심했습니다. 아, 뭔 이런 일이 다 있냐, 신기하다. 이러고 끝났었죠. 그런데 우연히 유튜브에서 알고리즘으로 이제 영상 뉴스를 봤는데 민주당이 입법하고 있는 내용을 봤어요. 그게 국회 증언법이라는 법안이었는데 그 내용을 딱 보게 되니까 이거 너무 말이 안 된다. 너무 말이 안 되게 중국에게 편향된 법안 아닌가. 이런 걸 진짜로 국회에서, 대한민국 국회에서 입법을 한다고? 라는 의문이 머릿속을 스치게 됐습니다. 거기서부터 이제 다른 것들도 계속해서 찾아보게 됐죠. 뭐 간첩법 개정이라던가 문재인 정부 때 탈원전이라던가 정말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그런 반국가적인 법률이나 정책들이 있었더라고요. 그걸 보고서 이제 알게 된 거죠. 지금까지 방금 질문 주셨던 게 금방 끝날 것 같냐, 계속 할 것 같냐 했잖아요. 제 생각에는 지금까지 금방 끝났던 것은 제대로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냥 잠깐 단편적인 것만을 봐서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번에는 우리 청년들이 정말 본질을 제대로 꿰뚫어 보았고 이제 진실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이 운동이 계속해서 길게 이어져 나갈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굉장히 바람직하고 놀라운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20대 때 방황을 좀 많이 하고 또 해외에 가서 공부한답시고 거기 도밍에 가깝게 가서 미국을 문화를 보고 미국이 좀 좋은 건 좋지만 또 반대적인 생각을 할 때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렇게 나라 걱정도 할 줄 알고 사회에 그런 가족들이 속해 있는 그 범주 내에 그 법이 어떤 영향을 끼칠지 그런 것도 어느 정도 감안하고 이렇게 행동한다는 게 너무너무 정말 뭐라 그럴까 그 말이 진짜 지금 뭐 대한민국이 어떻다 어떻다 그러지 이게 행동으로 가면 이제 재건국을 해야 된다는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 그러면 저는 컴퓨터를 전공을 했는데 프로그램을 짜다가 무슨 문제가 생기면은 그걸 고치는 게 더 힘들어요. 시간하고 이런 노력이. 그래서 다시 짭니다.
네.
처음부터. 그래서 저는 이런 젊은이들이 새로운 생각을 갖고 기존의 것을 바꿀 수 있는 어떤 진짜 중요한 지금 대한민국의 그런 역사적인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제발 잘 돼서 그 옛날에 영국이 그 보수를 키울 때 아주 젊으신 분들을 해서 50년 만에 보수가 집권하는 뭐 그런 스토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Success story가. 그래서 저희도 지금 뭐 다 차기 정권만 노릴 게 아니라 황교안 대표님께 잘하셔서 차기 정권을 다시 되찾아주시길 바라지만, 그래도 젊은이분들이 보시기에는 한 20년, 30년 후에 진짜 찐보수의 대한민국을 정말 지키는 정말 그 군인 지키는 거라고 저는 생각 안 해요. 미국도 주 연방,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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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주의 state, 뭐 폴리스가 있고 state army가 있고 이제 연방.
50%더.
네.
뭐 그러나 이제 일부 사람이 들어오고 나가고는 있겠죠. 그렇지만 결국 큰 틀에서는 청년들이 움직이는 시대가 됐다.
네.
이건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다. 그리고 진화 계속 발전해 나가고 있다. 그러면서 나는 좀 장기적으로 이게 진행돼서 결국 대한민국의 큰 그 힘이 될 수 있겠다.
네.
그런 생각을 해요.
네. 저도 이제 또 하나의 근거가 좀 더 이제 다른 관점에서 봤을 때 이게 단순히 한국만의 운동이 아니라는 점을 좀 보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전 세계 각국에서 이런 움직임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거든요. 이번에 영국도 정말 드론 카메라로 봤는데 정말 엄청난 인파가 모여가지고 시위가 일어났었고, 뭐 네팔에서도 뭐 엄청난 일이 일어났었고, 또 프랑스, 뭐 독일, 호주 이런 유럽 국가들 각국에서 그리고 옆나라 일본에서도 계속해서 이런 움직임이 한국과 같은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이게 비단 한국뿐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 시대적 흐름이라고 저는 그런 측면도 있다고 봐가지고 이게 단기적으로 끝날 것은 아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럴 때 이제 청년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네, 네.
청년들이 그걸 이어가고 어떻게 보면 본인이 생각했던 나라를 살리는 그런 일들을 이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집회 참석한다.
네. 집회는 집회는 계속해서 하고 이제 지금 SNS가 엄청나게 대두되고 있잖아요.
집회 참석, 예.
X라던가 이제 거기서 민간외교라고들 하는데 한국의 이제 그런 청년들이 X를 통해 이제 미국의 마가 청년들 혹은 유럽의 이제 우파 청년들과 서로 자신의 자료와 생각들을 공유하고면서 계속해서 공통된 가치관을 형성해 나가고 있거든요. 이거 나왔, 네, 송출했습니다.
네.
뭐 이렇게 계속해서 레거시 그리고 나아가 정치권까지 저의 목소리를 이제 드높일 수 있도록 하는 게 좀 중요해 보입니다.
그런 점은 참 되게 사리분별이 잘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뭐 자꾸 칭찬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게 논란이 계속 생긴 게 레거시 언론이 저널이 계속 그 자기네들이 그 갖고 있는 이제 카르텔도 있고 또 여러 가지 그 시스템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서 보도를 못 하는 거를 이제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 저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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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화가 났었거든요. 근데 이제 윤석열 대통령 또 탄핵될 때는 그때하고는 또 상황이 틀린 게 그 말씀하신 SNS를 통해서 이제 이거 뭐지 뭐지 그러면서 사람들이 막 계엄을 할 만한 사유가 있었겠지.
네,
대통령을 믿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반대 그 세력들은 그걸 딱 꼬투리 잡아 내란이라는 말이 성립이 될 수가 없는 거를 갖다 붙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SNS 그런 활동이 그 무기잖아요. 사실 저희가 무슨 총으로 싸울 수는 없고 평화적으로 시위를 해야 되겠지만 결국은 가치관이 뭐 이렇게 공통되고 이렇게 그런 거를 이렇게 SNS 통해서 정보를 계속 발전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엄청난 무기죠. 네,
그런 거.
네,
굉장히 중요한 얘기들을 하셨어요.
예.
그다음에 청년들이 앞으로, 청년이라는 게 뭐 우리로 말하면 뭐 몇 살까지가 청년인가요? 몇 살까지 청년이라고 그러나요?
2030까지가 아닌가?
2030이면 39세.
그쵸, 예.
네,
39세면 이제 애들이 장가갈 때가 됐어요.
네. 예, 옛날 말로.
<laughs> 따지고 보면 이게 청년들이 뭐 청년이기 때문에 아직 미숙하다.
예.
청년이기 때문에 아직 좀, 예? 실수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난 시대착오적인 생각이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네.
앞으로 청년이죠. <laughs> 청년 아닌가요?
<laughs>
저는 작년, 죄송합니다.
아, 작년이요. <laughs> 아니, 작년에 왜 죄송해요. 고마운 일이죠.
아, 저희 때는 다 민주당만 찍고 그 짓을 해가지고 우라통이 터져가지고 저는 이제 강남에서 학교를 나오고 그랬는데도 정말 정말 실망스럽고 그냥
<laughs> 우리,
계속 이재명만 노래를 하다 보니까 제가 정말 그거에 지금 지어가지고 좀 창피합니다.
저는 그게 좀 미디어의 영향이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장년층 분들께서는 SNS라던가 그런 것보다는 기존 레거시 미디어에 <clears throat> 많이 의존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TV에서 나오지 않는, 신문에서 나오지 않는 그런 말들은 아예 정보 자체가 거의 차단이 되어 있거든요. 그 부분이 좀 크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오늘 이제 인스타그램 릴스를 보면서 댓글을 봤는데 그게 어떤 릴스였냐면 이제 영국 아까 제가 말했던 우파 청년들의 엄청 대대적으로 일어난 시위에 대한 그거를 찍은 릴스였어요.
그렇군요. 못 봤네. 네.
댓글을 봤는데 좀 재밌게 이게 근데 BBC는 이걸 10만 명으로 보도한다. 근데 몇백만 명은 돼 보이는 인원이었는데 근데 이게 똑같잖아요.
아, 거기도 그렇구나.
사실 한국이랑. 한국에서 MBC가 뭐 3.1절 때 있었던 시위라던가 이런 걸 뭐 10만 명이라 보도했다.
예.
정말 이게 사람 사는데 다 똑같구나라는 생각을 그걸 보면서 했고, 네,
왜곡.
네, 경찰 추산이라는 말이
<laughs>
네,
그 선관위의 그거하고 비슷한 뉘앙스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미디어, 기존 레거시 미디어의 영향력에서 벗어나야만이 이제 앞으로 좀 더 나아갈 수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레거시 미디어가 앞으로 계속 지속될까요? 중간에 국민들로부터 좀 버림을 받을까요?
지금도 이미 좀 버림을 많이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레거시 언론들이 자꾸 유튜브에 끼어들고 그러고 이제 변화가 이제
네,
그렇죠.
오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는 이제 끌려다닐 건 아니고 우리가 이제 뭐 좀 새로운 미디어를 만들어가는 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혹시 저 유튜브 하시나요?
부동산 사업을 할 때 조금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오늘도 끝나고 영상 편집 그 학원을 가서 기본적인 것만 배우고 하려고요.
학원 가서 했었으면 기본적인 거 훨씬 넘는 것 같으네요. <laughs> 유튜브 하세요?
아니요, 막 올려본 적은 없고 그냥 보기만 많이 봅니다.
유튜브 보는 건 유튜브 한다고 하는 건 아니죠.
그쵸.
보는 거지.
<laughs>
<laughs>
제가 이제 그런 나이 드신 분들 보수 모임이 있어요. 저희 고등학교에.
네,
아주 오래된 고등학교인데 거기서 이제 어르신들 모시고 여행 가면은 이렇게 드론을 갖고 가가지고 옛날 드론 사업을 했었거든요. 조그만 드론이 잘 나온 게 있어서 이렇게 찍고 그걸 이제 편집을 해서 음악 넣고 이렇게 해보니까 참 좋아하시고 그러고, 그 다들 나이 드신 분들은 이제 기존에 경험한 것만 하고 그렇게 판단하시지만 또 새로운 걸 이렇게 보여드리면 굉장히 굉장히 좋아하세요.
네.
예, 좀 머리 아플 수 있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유튜브를 나이 드신 분들도 이제 쉽게 본인이 하고 싶은 말을 해서 이렇게 문자 보내듯이 이렇게 할 수 있게 그런 플랫폼이 있으면 저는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해요. 그게 무슨 인스타나 페이스북에 의존할 게 아니라 우리 보수, 왜냐면 말씀하신 대로 젊은 사람들도 2030이라고 생각하는 게 다 뭐 다는 아닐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까도 오신 분이 미국하고 뭐 일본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하시고 또 뭐 그렇게 얘기를 하셨었잖아요. 카투사에 대해서 약간 좀 잘 사는 집 애들이 많이 와서 미군 애들하고 트러블이 있고 뭐 이런 것들. 근데 저는 그게 그냥 지나가는 얘기가 아니라 그걸 토대로 우리가 사실 우리가 뭐 대통령이 무슨 말을 한 거고 저희와 무슨 상관이야 솔직히. 그냥 우리가 평범한 사람들끼리 무슨 일상에서 무슨 얘기를 하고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화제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지금도 혹시 드론을 사용하시나요?
한 1년에 한 두세 번밖에 안 써가지고요.
장비는 있고.
예, 예.
그러면 우리 자유혁신당 집회에 드론으로 촬영을 좀 하지 그래요.
네.
그 제가 강원에서 촬영을 하려고 그랬는데 고도 제한 때문에 이게 못 뜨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곳을 한번 보셔가지고 청와대 앞은 안 되겠네.
예. 예, 예.
저 대통령실 앞은 안 되겠네.
예, 거기도 그렇고 남산, 그래서 남산서부터 2.5km인가가, 예.
우리 행진하고 하는 게, 행진하고 그러는 게 뭐 가는 중간에 드론 띄울 때가 있지 않을까?
그쵸, 행진하는 곳은 이제 저공은 됩니다.
네.
근데 이게 고도 제한이 있고 비행 금지가 있어가지고요. 용산 같은 대통령실은 비행 금지가 돼서 드론이 아예 그냥 저기 내려와야 돼요.
거기 말고 안 되는 데는 말고 할 수 있는 데를 한번 해주시면
예, 그쵸. 안 되는 말 말고 그런 데서는 계속, 예, 계속 시도를 하면은 뭐 촬영도 가능하고요. 당연히.
한번 해줘 보세요.
예, 예, 뭐,
그럼 우리가 촬영을 정말 멋있게 찍을 수 있잖아.
네. 그쵸.
다른 데서 못하는.
예, 요즘 성능이 좋아서요.
우리 신당 자유혁신에서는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냥 재능 기부라고 <laughs> 생각하고 그거는 할 수 있는데 뭐 돈을 주고 이렇게 찍어봐라 그런 건 제가 좀 지금 실력이 안 되니까 정중히 사양하겠습니다.
뭐 그냥 재능 기부처럼 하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예. 신당이니까. <laughs> 아까 저 찰리 커크 얘기하셨잖아요.
네. 네네.
그 얘기에 대해서 이번 사태를 어떻게 보셨는지도 한번 얘기해 보시죠. 청년의 입장에서 볼 때.
일단은 처음 들었던 생각은 그거였습니다. 어, 미, 레거시 미디어가 찰리 커크 같은 인사를 극우라고 계속해서 표현을 했죠. 근데 막상 그렇게 극우라고 표현을 당한 그 사람이 정말 극단적인 폭력의 방법으로 암살을 당했다는 것에서 굉장히 모순과 충격을 느꼈습니다. 예, 그게 제 첫 번째 감상이었어요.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그분이 백인은 아니죠. 사진으로 봤을 때는 약간 좀 쿼터나 하프 이렇게 섞인 것 같아요.
백인,
백인, 순수 백인은 아니에요. 피부색으로. 근데 전에 마틴 루터킹은 누구나 다 알고 그때는 이제 흑인들이 폭동을 일으켰잖아요. 근데 마틴 루터킹은 엄청 연설을 더 세게 했고 찰리 커크라는 분은 젊고 어떻게 보면 그런데 그런 일을 당한 걸 보고도 이렇게 우리만 이렇게 막 화가 나고 그러지 일반 레거시나 이런 데에서는 얘기한 대로 지금도 미국 뭐 국무부의 무슨 커뮤니티에 트랜스 애들이 막 그런 걸 쓴 거 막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에 보면 이게 굉장히 좀 좀 부당하다고 생각을 해요. 너무 억울하고.
네,
예. 잘 모르는 얘기를 해서 뭐 더 많은 생각을 얘기할 수는 없지만 이거는 분명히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예.
그 어떤 아무리 정치적으로 혹은 뭐 신념적으로 반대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한들 그걸 이제 폭력의 극치인 암살이라는 방식으로서 죽여버리는 건 정말로 있어서는 안 될 일이죠.
그런 게 극이에요, 극.
네.
<laughs> 그렇게 하는 게 극.
저도 거기서 이제 모순을 느꼈습니다.
예. 많은 국민들이 애도하고 또 정말 안타까워하는 것 같아요.
네.
미국의 일이기도 하지만 찰리 커크가 불과 며칠 전에 우리나라에 방문했었잖아요.
네.
남의 일 같지 않아요.
네, 맞습니다.
예, 우리 일 같아요. 그런데 이런 더더구나 젊은이, 31살이라고 했던가요?
네.
예.
정말 젊은이가 애국의 마음, 나라 지키는 일을 하다가 저렇게 저격된 거 정말 비통하고, 말 그대로 비통합니다. 비통하고 우리도 좀 안전을 지켜야 되겠구나. 이제는 우리도 안전을, 요새는 뭐 신종 사설 무기가 많은 것 같아요.
예. 그게 이제 뭐 3D 프린터나 뭐 여러 가지 접근, 우리 거의 이제 총기가 허용이 되는 나라잖아요. 우리나라는 총기가 허용이 안 됐지만 정말 그런 일이 얼마든지 저는 겁도 좀 많아가지고 그런지 좀 생길 거라고 젊은 2030 좀 이렇게 좀 보호를 해주고 싶고 그래요.
네.
뭐 경찰하고 싸우고도 그러는데 그런 거는 사실 뭐 그렇고 일반 이런 중국의 그 공산당 스파이들이 좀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실제로 네.
에이전트들이. 그래서 그 사람들은 이제 뭐 보고하고 뭐 행동 보고 그 사람들은 그냥 일이니까 사람 죽이는 게 뭐 정말 남의 일 같지는 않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똑같이 총기가 금지인 일본도 아베 전 총리가 이제 사제 총기로 암살을 당했었죠.
그렇죠.
어, 총기가 금지이고 뭐 치안이 좋다고 한들 절대로 이제 안전하다라고 확언할 수 없는 게 현재 상태이긴 합니다.
맞아요.
무기 제조하는 방법이 다 인터넷에 뜨지 않았어요?
네,
아무나 다 만들 수 있게.
네,
그렇더라고요.
예.
그렇다고 합니다. 폭탄도 그렇고요.
네,
그러니까 대량 살상 무기도 가능하고 그 아베 총리가 저는 되게 싫어했는데 그 일본 사람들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아베 총리가 그 애국자고 훌륭한 사람인 거예요.
네,
예를 들면 푸틴이 러시아 애들하고 얘기를 하는데 <laughs> 굉장히 애국자고 훌륭하다고 얘기하는 것처럼.
네,
근데 이제 솔직히 러시아는 우리랑 적대국이었잖아요. 지금도 뭐 약간 좀. 근데 이제 일본은 저는 일본을 우리가 진짜 조국 씨가 얘기한 것처럼 뭐 이런 얘기를 하기 전에 일본한테 많이 배워야 하고 일본보다 더 나은 생각을 할 수 있을 때 일본을 이기는 거지 무슨 뭐 욕하고 싸우는 게 그 이기는 건가요? 그거는 진짜 누구 말만 들으면 깽판이에요, 깽판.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그런 걸 안 해서 참 좋더라고요.
네, 네, 그쵸.
예, 예.
정말 이제 일본 얘기가 나와서 드린 말씀인데, 막 친일 세력이다, 우파를 보고 친일 세력이다라고 하는데 이게 진짜 친일이 뭔지 정말 모르고 하는 얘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유치하잖아요. 예. 예,
진짜 친일이 뭐냐? 만약에 이대로 한국이 친중을 해서 이제 중화권 라인으로 가게 된다면은 서방 세계, 자유 세계에서는 마지노선을 다시 한번 애치슨 라인으로 그리게 될 수밖에 없어요.
예.
그렇게 되면은 미국 입장에서는 일본에게 한국과 나눠서 하던 역할을 일본에게 전적으로 <clears throat> 감당하게 할 거고, 그렇게 된다면 일본의 국력은 나날이 증가할 수밖에 없고 군사 또한 자위대에서 더한 이제 계속해서 풀려나가겠죠.
음,
그렇게 되면 가장 웃는 게 어디죠? 일본이죠. 네. 이게 정말 친일이지. 어떻게 일본과 사이좋게 지내서 중국에 견제를 하자.
음.
이거를 친일이라고 하는지는 정말 <laughs> 모르고 하는 소린지 아니면 선동용으로 하는 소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무나 다 이제 이렇게 친일이라고, 예, 그래요.
<laughs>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찰리 커크 얘기 중에 좀 더 이어갈 얘기가 있을까요?
네, 제가 한번 글을 그냥 청년들에게 한번 글을 하나 써왔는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라를 위하는 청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찰리 커크, 그는 억압 대신 대화로, 폭력 대신 토론으로 세상을 바꾸려 했던 청년이었습니다. 그러나 저들은 총성으로 그의 목소리를 지우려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오히려 수백만의 목소리가 깨어났습니다. 우리는 모두 새로운 찰리 커크가 되어 일어났습니다. 커크는 말했습니다. 나라의 미래는, 세계의 미래는 그것을 위해 싸우는 자들의 것이라고. 여러분, 우리는 그 미래가 자유의 가치를 가진 미래가 될 수 있도록 나아가야 합니다. 자유의 봉화를 타오르게 하는 것은 바로 이 시대의 청년인 우리이니까요.
전환점은 도래했습니다. 우리는 침묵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찰리 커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정말 비통한 마음이에요. 찰리 커크도 청년이죠.
네.
찰리 커크도 31살 청년이잖아요.
아, 네, 청년이죠. 네.
청년은 언제부터 나라 일을 할 수 있을까요?
법적으로.
아니, 그냥 청년들이 나라 일을 할 수 있는 나이는 언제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저는 딱히 그 기준을 나이에 두고 싶진 않습니다.
그 말이 맞는 말이에요. 우리가 저 청년이라고 그래서 저 애들 취급을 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더라고. 나도 사실 지금 청년인데, 청년의 마음을 갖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에 관해서 이제 걱정들을 많이 했었는데, 최근에는 청년들이 청년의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나라 일을 하는 거예요.
네.
정말 저 나라 일을 하는 거는 청년도 할 수 있고 장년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동안 이제 왜곡됐던 부분이 좀 정리가 되는 것 같아서 아주 기분이, 예, 나는 좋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예, 저도 찰리 커크 얘기를 좀 하자면은 이제 영화에 보면 그런 대사가 있잖아요. 뭐 이제 조직폭력배 싸우는 거 얘기해도 좀 그런데 선을 넘지 마라. 선 넘었다. 뭐 이제 그런 거 있는데 이 젊은 사람들이 찰리 커크를 봤을 때는 이제 짧은 인생 속에서 나보다 몇 살 많지 않은데 저렇게 그런 일이 당했고, 그런데 저는 이제 그 사람보다 한 2배 정도 가까이 살아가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 선을 넘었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거는 정말 그냥 사건 사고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진짜 뇌관이 돼서 핵폭발처럼 연쇄작용이 일어나서 저는 극우가 저는 자랑스럽습니다. 왜냐면 저는 극도로 우수한 사람을 극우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은 말이네.
왜 그러냐면은 우수한 극우라고 하는 얘기를 누가 제가 지어낸 얘기는
극도로 우수한 사람이 극우다. <laughs>
네.
아니고, 근데 왜 그러냐면 그렇게 만듭니다. 상황을. 점점 세상이 월트레이드 센터 부서졌을 때 그것도 그렇지만 알카이다 이런 것도 사실 반국가 세력인 것 뿐이에요. 공산당 이런 어떤 정당 그런. 그리고 이제 2030이라는데 생각해 보면 저는 어렸을 때 이승복 어린이가 죽었어요. 저 어렸을 때. 물론 이제 군인한테 죽임을 당했잖아요. 그 소년, 예, 북한 군한테.
북한군. 우리나라 군이 아니고 북한군.
아, 죄송합니다. 예, 한국에 넘어온 북한군에 의해서 아주 잔혹하게 살해를 당하고 그 시신까지 막 흑백 사진이지만 너무나 잔인한 거를 받고 거기 이승복 기념상도 가서 막 받아 이렇게 묵념도 한 기억이 나는데, 이제 소년병이 있잖아요.
네.
그 소년병은 자기가 원해서가 아니라 자기가 태어났는데 전쟁이 났는데 총을 들고 싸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벌써 정치에 참여하고 국가를 위해서 그렇게 희생을 하고 그렇게 대한민국이 만들어졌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2030이 지금 저거 하는 거는 진짜 6.25보다 더 절실한 상황이 되면 됐지 더 이상 뭐 좋아질 상황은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렇다고 뭐 이렇게 몸을 함부로 희생하거나 그러지 말고 좀 어떻게든지 일어나서 살아남아서 이 나라가 더 이상 망가지진 않게 일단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어떤 다른 패러다임으로 시스템 우리나라가 잘 만들었어요.
네.
근데 시스템을 움직이는 사람들이 그거를 나쁘게 악용한다면 그 시스템은 결코 좋게 결과가 나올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희망의 메시지로 마무리하셨네.
네.
한번 마무리 말씀을 좀 해주시죠.
네. 네. 방금 이제 말씀하신 대로 저희도 <clears throat> 이제 앞으로 이제 이 나라를 몇십 년 동안 계속해서 이 나라에서 살아가고 이 나라를 지탱하고 이 나라를 이끌어갈 그런 세대로서 정말 말씀해주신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정말 자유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보려 합니다.
오늘 대화 중에 뭐 말 실수한 건 없습니까? 앞으로 몇십 년을 우리나라 지켜나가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우리 사회.
네.
몇십 년 아닌 거 아니에요? 백 몇십 년 아니에요?
150세까지 산다. <laughs> 100년이 넘게 남았어요.
<laughs> 오늘도 이렇게 재미있는 시간을 갖게 해주셔서
네.
예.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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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laughs>